이런 땅은 절대 사시면 안 돼요. 네, 전 이번에는 충청북도 충주에 있는 남한강이 보이는 2,500만 원짜리 땅을 보고 왔습니다. 일단 그 땅은 주택을 지을 수 없고 농막을 짓고 텃밭 지으실 분에게 좋다라는 정보를 듣고 이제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부동산에 관해서 어떤 지식도 전혀 없었던 상태였고 지인도 전혀 없기 때문에 그냥 좀 막무가내로 그 온라인에서 찾아서 온라인에서 그냥 시골 땅 찾기 뭐 이런 식으로 찾아가지고 그쪽에 한번 가게 되었습니다. 아니요, 일단 먼저 전화통화로 매물이 있는지 확실히 있는지 확인을 하고 갔고, 매물은 실제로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 제가 그 같은 부동산에서 내놓았던 또 다른 땅이 있었어요. 그 땅은 2,200만 원에 주택까지 포함된 땅이었는데, 그거를 제가 부동산에 갔을 때 여쭤봤더니 그건 팔렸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땅이 어땠는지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가 이제 땅을 영상으로 찍어 놓은 영상이 있는데 여기 어딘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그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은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땅은 처음에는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왜냐하면은 그 부동산 사장님이 사진에 올려놓은 것처럼 강이 이렇게 땅에서 이렇게 보이진 않았어요, 사실. 하지만 강이 아주 가까이 있었고, 그 뒤로는 산이 있고, 또 그 땅 안에 전봇대와 그 막혀 있긴 했지만 지하수도 있어갖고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을 했죠. 근데 우리가 그 땅을 보고 사실 한 가지 우려했던 점이 있었는데요. 그건 뭐냐면 그 물이 가까이 있으면은 사실 범람을 할 수가 있잖아요. 비가 많이 오면은. 또 그 생각을 한 이유는 그 땅 앞에 약간 뚝이라 그래야 되나? 뚝처럼 그 땅과 강 사이에 어떤 뚝을 쌓아놓고 그 위에 이렇게 나무를 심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혹시 저게 범람해서 이 뚝을 만들어놨나? 이런 약간 의심을 하게 됐는데, 어쨌든 전체적으로는 그 강이 너무 좋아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들었었어요. 사실 그건 아니에요. 일단 우리가 그때 부동산 사장님한테 물어봤는데 그분이 범람 안 한다고 일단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사실 범람을 하더라도 저희는 이제 장마철에나 그럴 거라 생각을 했고, 또 농막을 좀 이렇게 캄보디아 가보신 분은 알겠지만 캄보디아 같은 데 보시면 집을 이렇게 다리를 길게 해갖고 이렇게 지어놓은 집이 있어요.
사실 그렇게 좀 높게 좀 짓고 싶기도 했고, 그러면은 사실 약간 어느 정도 범람이 되더라도 괜찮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집에 왔어요. 집에 와갖고 이제 저희는 여러 가지 어떻게 짓겠다라는 계획을 세우고 여기저기 이제 전화를 하기 시작했죠. 처음 이제 충북 지자체 건설과에 전화를 했어요. 저희는 일단 농막을 지을 때 일단 화장실을 지을 수 있는지 없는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문의를 했는데요. 그 건설과에 제가 주소를 주고 물어보니까 정화조 묻고 화장실을 할 수 있다고 처음에 말씀을 하셨는데, 그분이 막 옆에 분한테 막 물어보더니, 아, 거기는 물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오수 처리 시설을 하셔야 될 것 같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말씀을 하셔갖고 이제 저희는 그 오수 처리 시설은 어디에 여쭤보면 되냐 했더니 상하수도과에 전화를 해보래요. 그래갖고 상하수도과에 전화를 해봤어요. 그때 또 그분은 좀 다른 말씀을 하세요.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은, 물을 하루에 1톤 이하를 쓰면 정화조를 묻고 사용하시면 되고, 1톤 이상을 쓰시게 되면은 오수 처리 시설을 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잘 됐다. 우리는 어차피 1톤 안 써, 하루에. 그럼 오케이, 화장실 해결. 자, 이제 물을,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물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지하수에 대해서 좀 문의를 드리려고, 지하수는 어디다 물어봐야 돼요? 그랬더니 지하수과에 전화를 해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하수과에 전화를 해봤어요. 지하수과에 전화를 해가지고 이제 저희가 거기 막힌 지하수가 있는데 부동산 사장님이 거기가 원래는 지하수가 있었는데 그 국유지에 사람들이 허락 없이 막 농사를 지어가지고 농사 못 짓게 하려고 그 지하수를 막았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랬더니 그분이 하신 말씀이 거기 국유지 아니에요, 시유지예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부동산 사장님이 또 잘못된 정보를 주신 거죠. 아무튼 그렇게 돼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지하수를 어쨌든 저희가 사용을 할 수 있을까요? 했더니 그분이 농 무슨 과로 연결을 해주셨는데 거기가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다른 데로 연결을 해주셨어요. 거기에 전화를 했더니 다행히 그 과에 그 약간 그 땅에 관한 법에 대해서 잘 아시고 또 우리가 문의한 그 땅에 대해서도 굉장히 자세히 알고 계신 분이 계셨어요. 그분이 제가 준 주소 땅을 이렇게 보시더니 하시는 말씀이 이 땅 좋죠. 이 땅 앞에 강도 흐르고 뒤에 산도 있고 되게 좋죠. 근데 이 땅 사시면은 이 땅에서 아무것도 하시면 안 돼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내 땅인데 왜 아무것도 하면 안 돼?
근데 그거는 내 생각이고 법적으로 그렇게 돼 있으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거기서 농사도 지을 수 없고 농막도 지으면 안 되고 뭐 심지어 텐트도 쳐도 안 돼. 그분이 그래도 그 땅을 사시겠다면 거기다 의자 하나 갖다 놓고 가만 앉아 있는 건 괜찮대. 그러니까 뭐 사지 말란 얘기죠. 그러면서 그분이 이제 말씀해 주신 게 뭐냐 하면은, 제가 잠깐 요 지적도를 좀 보여드릴게요. 지적도를 보여드렸는데, 자, 여기 보시면 위에 공시지가도 나와 있죠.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은 땅 사진도 있죠. 그리고 그 옆에 여러 가지 뭐 쭉쭉쭉 설명이 나와 있죠. 땅 그 사진 옆에. 자, 여기서 잘 보세요. 이런 땅은 절대 사시면 안 돼요. 뭐냐면은 그 막 설명 중에 한강 수변구역이라는 말이 있죠. 한강 수변구역이라고 돼 있는 땅은 어떤 행위도 하면 안 되는 땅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그분 덕에 저는 이제 다행히 그 땅을 포기함으로써 호구가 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참 다행이죠. 이번 경험으로 뭐 많은 공부도 되고 여러 가지 노하우를 알게 되는데요. 첫 번째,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한강 수변구역이라고 되어 있는 땅은 아무리 좋아 보여도 일단 패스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땅에서 아무 행위도 할 수 없다라는 거. 자, 그리고 두 번째, 부동산 사장님이 저한테 잘못된 정보를 주셨잖아요. 거기가 국유지가 아니고 시유지인데 저한테 국유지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자, 근데 국유지, 시유지 정확한 차이점은 모르지만 제가 이번에 막 전화통화하면서 알게 된 건데, 국유지는 제가 살려는 땅 주변에 국유지가 있으면 굉장히 좋대요. 왜냐하면 국유지는 개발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더라고요. 거기가 개발이 되면 당연히 땅값이 올라가겠죠. 하지만 시유지는 안 올라간대요. 물론 100%는 아니겠지만 거의 개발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뭐 꿀팁을 드리자면, 그 땅의 시세는 일단 보통 공시지가의 3배 정도가 시세이고, 실거래가를 확인해 보시고 싶으신 분은 그 국토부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그 어떤 땅이 몇 년도에 얼마에 거래되는지 알 수가 있으니까 그걸 보고 아, 이 주변 땅들이 대충 얼마 정도의 시세가 잡혀 있구나라는 걸 아시게 되시겠죠. 그렇다고 공시지가의 3배라고 딱 그 가격에서 이 가격에 주세요 이러면 그분이 안 팔겠죠. 거기서 그분이 부르는 값, 뭐 우리가 원하는 값 잘 조율을 해서 그 중간 값으로 거래를 하시면 가장 좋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약간 꼭 그 물가 지역은 항상 까다롭다고 하더라고요, 땅이. 왜냐하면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물가는 당연히 깨끗해야 되겠죠. 쓰레기를 버린다던가 뭐 막 오수를 버린다던가 하면은 그건 안 되겠죠, 당연히. 그럼으로써 거기에 뭐 정화조를 설치하는 거는 약간 까다로울 수 있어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우리가 하루에 1톤 이하의 물을 쓰면 정화조 설치할 수 있고, 1톤 이상의 물을 쓰면은 오수처리 시설을 해야 된다라는 거, 이런 것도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다섯 번째 꿀팁을 드리자면, 근데 이렇게 아무것도 하면 안 되는 땅에 만약에 내가 땅을 가지고 있어. 뭐 부모님이 물려주셔서 땅을 가지고 있어. 근데 아무것도 하면 안 된대. 그럼 뭐야, 이 땅 아무 쓸모가 없잖아요. 이런 경우에 2019년도에 그 법이 생겼는데 그런 땅은 우리가 공시지가 2배로 보상을 받을 수 있대요. 다시 말하면 그 땅을 나라한테 공시지가의 2배의 가격으로 받을 수가 있대요. 저도 뭐 들은 얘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처음에 이제 지자체에 전화해서 막 물어봤을 때 거기 땅 주소를 알려드리고 여기 농막 짓고 텃밭을 하려고 하는데 농막 괜찮은가요? 그랬더니 네, 가능하세요. 뭐 화장실 오수처리 시설 하시면 할 수 있어요. 제가 만약에 거기까지만 듣고 오케이 된대, 그 땅을 덜컥 사버렸으면은 그 땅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나중에 손해를 보게 되는 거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이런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좀 녹취를 해두시는 게 어떤 그 녹취가 법적으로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나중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떤 건설과 다니는 공무원 직구가 그러는데 녹취를 해두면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좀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자, 우리가 땅을 살 때 부동산을 보고 가잖아요. 내가 부동산 전문가라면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은 이상은 부동산에서 하는 얘기를 믿을 수밖에 없잖아요. 하지만 부동산에서 하는 얘기가 다 맞지 않다라는 거. 그리고 그게 다 맞지 않을 거라는 걸 염두에 두고 스스로 알아보셔야 돼요. 그리고 혹시라도 잘못 사게 되어도 사실 그거를 또 무조건 부동산 탓만을 할 수는 없어요. 그분도 어쨌든 다른 분한테 의뢰를 받은 거고 그분도 모르는 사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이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스스로 아주 꼼꼼히 땅 사기 전에 알아보고 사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다음에는 충청북도 서천은 조금 멀긴 한데 그쪽에 한번 가보려고 하거든요. 자, 서천에서는 제가 어떤 땅을 보고 올지 다음 영상에서 한번 확인해 주세요.